근데 요새 잠을 깊게 못 자서 그런지 한 여섯 시간밖에 못 잤어.
미션 스타트! 무사히 귀환하길 바랄게요.
음.
잠깐 낮잠이나 잘까 생각 중인데 지금.
뭐야, 떡짓이 안 보여. 내 밥 어디 갔어, 내 밥. 아,
빡이 다 다리 위에 있다. 아스트레아랑 빠살.
가난한 새끼들만 있구만.
상향된, 상향된 막투. 아, 탄속만 좀 상향되면 좋을 텐데. 초근거리용이야 이거 완전. 빠사리가 나한테 와주는구려.
아군 격추. 혼자 해볼게요. 에이치피가 부족해요. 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
조심할게요.
비지엠 나오니까 확실히 브금 나오니까 좋은 것
이거 방패 효과 있네.
이들은 위험해요.
같아.
이거 방패 효과 있네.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
어, 방패 효과 있다니까?
네, 체크하고 있어요.
방패 맞으면은 살짝 그 옆에 둥그스름하게 방패가 떠.
아, 방패 모양으로 쉴드가 뜨나 보다.
어,
야, 에우고로 빠살을 때려도 겁나 튼튼하다. 빠살 자체가.
어쩌죠?
어! 아스트레아 있었네?
유닛 상태가
아스트레아 초, 초개피.
방패 맞,
부활했어요.
잡았나 보다.
내가 잡았어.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
나랑 싸운다.
봐주지 않을 거예요.
어, 나 이거 왜 맞냐. 와.
아군 격추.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반감 되긴 되는데?
혼자 해볼게요.
같이 필 맞으면? 그 효과 있는 것 같은데, 반감되는 거.
아군 격추.
음,
치료를 부탁해요.
에이치피가 부족해요. 회복을 해보는 건 어때요?
<clears throat>
그냥 맞으면 칠십 퍼센트 까이거든?
조심할게요. 이들은 위험해요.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
음.
진필! 아, 뭐야. 진필 나오자마자 처음으로 쓰네? 야, 울베 저거 있어. G셀프. 들어왔다.
서두르는 게 좋겠어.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죠.
와, 진짜 기네, 빔이.
부활했어요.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
아, 아, 지크리 먹을 수 있었는데.
봐주지 않을 거예요.
저 프리덤한테 고전하는 게 너냐?
어, 양쪽에서 협공당하고 있어.
아니, 근데 네가 거기서 휘젓고 다니니까
아군 격추.
음.
우리가 편하다.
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
혼자 해볼게요.
역으로 제대로 찍었네.
네, 다들 딜,
아군 격추. 하지만
혼자 해볼게요.
딜이 안 나오는데?
야, 에우고 딜이 생각보다 약해.
에이치피가 부족해요. 이들은 위험해요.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
에우고 딜이 생각보다 약해.
이런, 더 조심해야겠어.
이거 상향을 시켜줘도 이 모양이냐.
아군 격추.
혼자 해볼게요.
이게, 이게 C랭이지 B랭이야?
부활했어요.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
봐주지 않을 거예요.
<laughs>
반응 속도 좋아져서 와 하고 놀라고 있었는데 딜도 약하고 지금 눈에 빠졌어, 기체가.
음. 딜이 약.
마치 빠살 모는 듯한 느낌?
여기. 야, G셀프 센터. G셀프 센터로 간다. 빠살 리스폰 됐고.
아군 격추 혼자 해볼게요.
죽어 이 자식들아. 아, 프리덤 빠져나갔네. 적진으로 들어와. 프리덤 프리다. 혼자 있어.
응.
그 파괴는 좋아요.
아, 탄 없어.
아직 사용 못해요.
프리덤 개피. 동점.
부활했어요.
일 분 남았네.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
역전.
아, 오케이 오케이.
봐주지 않을 거예요.
G셀프 왔다. 누구지? 다운빔. 프리덤을 괴롭힙시다.
저 아스트리아 이상하게 칼질만 하네.
아군 격추.
칼에 자신감이 굉장한가 보지?
이길 수 있어요.
치료를 부탁해요.
그런가 봐. 나 졸라 가라.
프리덤 나한테 바로 필 쐈거든? 적배 저격 좀 밑에 있어.
오, 씨발. 어우.
잡으면 오 점이요.
오, 근데 세 마리가 날 보고 있어.
회복을 조심할게요.
아우, 씨, 죽었다.
우리 편 뭐하냐?
하지만 이길 수 있. 혼자 해볼 미래는 위험해요.
뭐하냐, 진짜.
정신 차리지 않으면 당하게 돼요.
아씨, 한 방. 한 방 아까워.
더 조심해야겠어.
잡았고. 하나만 더 잡자.
저 떡제 은근히 밥값 못하고 있는데?
부활했어요. 이번엔 기필코 성공해요.
어, 쟤 아까 다리에다가 호밍 꼬라박더라고, 처음 시작하자마자. 하나, 하나, 하나. 부스터, 부스터 딸려. 안 돼!
잡았어, 하나.
어, 잡았어?
응. 막판에 하나 잡았어.
씨, 나 잘했는데, 씨, 나 초하위권이다. 에우고의 한계가 좀 느껴지긴 한다.
<clears throat> 티탄전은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 칼이 빨라져서.